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인비홀입니다. 우리는 사회복지 실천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 사회복지 실천은 제가 생각하는 그 주요 내용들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회복지 실천의 핵심 기초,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에 대한 이해, 세 번째는 사회복지 실천 기술, 네 번째는 실천 과정입니다. 핵심 기초를 잘 정립하고 인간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확립하고 그 사회복지 실천 기술들을 우리가 습득해서 실천 과정을 효과적으로 운영하는 것이죠. 그래서 클라이언트의 변화와 성장을 돕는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에 대한 이해를 토대로 해서 클라이언트를 변화시키고 성장을 도우려고 한다면 정말 많은 사회복지 실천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모델들도 이해하고 있어야 되죠. 그러나 여기에서는 모델은 우리가 나중에 좀 살펴보고 사회복지 실천 기술들을 다루려고 하는데, 사회복지 실천 기술도 굉장히 다양하고 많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지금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관계 기술과 의사소통 기술, 요것을 우리가 묶어서, 묶어서 의사소통 기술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관계와 왜 의사소통을 묶어서 우리가 살펴보는가 라고 하면, 이 의사소통은 관계를 배제하고 생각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의사소통 기술들을 이렇게 접하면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제 마음속으로 문제 제기되는 내용들은, 아, 사이가 조-, 좋아야지 저런 것도 통하지, 사이가 안 좋은데 갈등 관계 있는데 저런 것들이 통해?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해봤습니다. 우리가 관계가 좋을 때, 사이가 좋을 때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거 굉장히 잘 되잖아요.
사이가 별로 안 좋아. 의사소통이 참 어렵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의사소통을 하더라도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하늘과 땅 차이로 다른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의사소통을 다룰 때는 관계라고 하는 요소를 같이 통합해서 다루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계와 의사소통 기술을 통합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의사소통 기술을 구성하고 있는 핵심적인 세 가지 축, 세 가지 내용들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 세 가지 핵심적인 축은 방금 이야기했던 좋은 관계, 신뢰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거, 개발하는 거가 하나가 되고, 또 다른 하나는 효과적으로 듣는 겁니다. 효과적으로 듣는 거, 경청한다라고 하죠. 음, 효과적으로 듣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공감으로 반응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효과적인 의사소통, 의사소통의 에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 의사소통은 말하고 듣기인데 왜 말하기가 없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말하기는 어디에 들어가 있느냐? 듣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왜? 듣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말하기거든요. 사회복지 실천이라고 하는 전문적인 실천에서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말을 한다는 것은 결국 클라이언트에서 들어야 되는 내용들을 듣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하기와 듣기는 전문적인 실천에서는 하나입니다. 통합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초점은 또 어디에 둬야 된다? 듣기에 두어야 되는 거죠. 우리는 클라이언트의 스토리를 들어야 됩니다. 클라이언트의 생각을 들어야 됩니다. 클라이언트의 계획을 들어야 됩니다. 클라이언트의 의지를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클라이언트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해결 계획들을 함께 수립해 나가는 거고, 그 해결 계획을 클라이언트가 수행해 나가도록 돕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 어, 그러면 공감으로 반응하기 라고 하는 것은 왜 이렇게 또 독립적인 하나의 중요한 축으로, 어, 놓느냐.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때 아쉬운 점, 정서적인 부분, 감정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간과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의사소통 훈련을 하거나 교육을 하거나 그랬을 때 보통 이제 남녀의 차이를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예, 보통 우리 여성들은 스토리 방식이죠. 어, 그래서, 어, 어떤 것들을 느꼈는지, 어떤 것들을 위로받고 싶은 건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어, 그런데 남자들은 주로 문제 해결형이라고 하잖아요. 남자들은 이야기를 들으면, 아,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어, 어떤 해결책을 주지? 거기에 몰두해 있잖아요. 그래서 왜 보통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뭐 이제 부부 갈등이 있다라고 했을 때, 아, 나는 위로를 듣고 싶었을 뿐이야. 나는 이해받고 싶었을 뿐이야. 보통 이제 아내들이 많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남편은 듣고 억울하죠. 아니, 나는 어떻게든지 해결해 주고 싶어서 어떻게 해결할까 이렇게 들었는데, 아, 이 차이가 많잖아요. 그것은, 아, 우리 남자들이, 뭐 남자들도 백 퍼센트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통상적으로 우리가 그렇다라고 이렇게 밝혀져 있잖아요. 그랬을 때 남자들이 보다 덜 정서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의사소통에 대해서. 의사소통은 메시지만을 주고받는 것이 아닙니다. 정서를 주고받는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죠. 아무리 기업에서, 직장에서 의사소통을 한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감정, 정서도 같이 주고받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이런 감정, 정서를 사실 별로 생각하지 않거나 무시하죠. 그러나 사회복지 실천에서는 공감, 정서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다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소통의 세 가지 축은 신뢰로운 관계, 좋은 관계를 개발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효과적으로 듣는 거. 세 번째는 공감으로 반응하는 거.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는 여러 가지 사회복지 실천 기술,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의사소통 기술. 그래서 의사소통 기술이 어떤 것으로 구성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거, 핵심적인 구성 요소를 세 가지로 살펴봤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것을 하나하나 아, 우리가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 관계, 음, 신뢰로운 관계를 어떻게 구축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클라이언트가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것, 그리고 사회복지사가 들어야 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공감으로 반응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순차적으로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